자, 이번 강의는 이제 지난 강의에 이어서 바로 또 자, 가보는데요. 지난 강의에서 여기 우리가 사단자 정수 에이비씨디에서 가장 이제 기본이 되는 음, 행렬 하나를 만들었었죠. 자, 다시 한번 보면 자, 브이원, 아이원 여기 브이투, 아이투 이렇게 돼 있을 때 예, 이 녀석 Z 하나 이렇게 있을 경우에는 했었죠. 자, 일 제트 영일이 나와서 이때의 사단자 정수 응? 에이비씨디가 바로 일 제트 영일이라고 하는 걸 외워야 된다. 그 얘기죠. 외워봅시다. 일 제트 영일 응? 이 꼴에서 일 제트 영일. 자, 이번에는 이어서 아, 이렇게 여기 병렬 형태로 이제 어드미턴스 Y가 이렇게 들어있을 때, 그쵸? 어, 이런 기본적인 이 형태에서의 행렬을 한번 이끌어내 보는데요. 역시 브이원, 아이원, 그 다음에 브이투, 아이투, 아, 아이투 사이에 이 ABCD 사단자 정수를 이끌어내보자 그 얘기죠. 자, 한번 가봅시다. 먼저 A는 뭐였습니까? A는 자, 이 녀석을 영으로 했을 때, 그쵸? 얘를 영으로 했을 때, 음, 아하, 브이투분의 아이원이었지. 그치? 오호, 아이투를 영으로 했을 때 브이투분의 아이원 이렇게 되죠. 자, 생각을 해봅시다. 자, 이해만 해주세요. 뭐 그냥 쭉쭉 이해만. 자, 아이투가 영이라는 건 뭐였습니까? 여기가 개방이 된 상태로 전류가 흐르지 않는다는 거였죠. 그치? 그럴 때 그때의 여기 브이투, 오호, 브이투가 여기 그대로 걸릴 것이고요. 아, 어, 브이투분의 브이원이니까 오호, 브이투와 브이원이 어떻게 됩니까? 이 상황에서 얘 브이원을 줬고요. 얘 개방이 돼 있어서 뭐 당연히 같겠지. 브이투와 브이원이 같겠죠. 여기 브이원, 이쪽이 브이투 같으니까 아하, 약분해서 얘는 일이 될 것이다. 아하, 이렇게 생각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자, B가 뭐였습니까? B는 브이제로를, 아니, 브이투를 영으로 했을 때 아이투분의 브이원이었죠. 그치? 브이투를 영으로 했을 때 아이투분의 브이원 이렇게 됐었고요. 자, 브이투를 영으로 한다는 건 뭡니까? 지난 시간에 했지만 여기를 단락시킨다 그 얘기죠. 여기를 샥 이렇게 어허 붙여버리는 거지. 그치? 그렇게 했을 때의 아이투분의 브이원이 된다 그 얘기죠. 그러면 여기에서는 지금 전압이 브이투가 영이 돼버렸는데 여기가 지금 브이투인데 여기도 지금 브이원도 당연히 뭐가 됩니까? 그러면 영이 돼야 되겠죠. 여기에 전압, 이거 브이투가 지금 영인데, 그치? 브이원의 전압도 당연히 영이 돼야죠. 그러니까 이 녀석이 이 자체가 영이기 때문에 전류가 흐른다고 하더라도 어, 이 값은 영이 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자, 그 다음 세 번째 C를 한번 가봅시다. C를 한번 구해보면 C는 뭐였냐면 아이투를 영으로 했을 때의 브이투분의 아이원, 그쵸? 아이투를 영으로 했을 때의 브이투분의 아이원. 자, 이 녀석이 영이 되었다라는 거죠. 오픈돼 있는 거지, 그치? 그럴 때 여기 브이투분의 아이원인데 브이투가 뭐였습니까? 여기 있는 브이투가 브이원과 같죠, 그치? 브이투가 브이원과 같기 때문에 이 녀석 대신에 브이원 이렇게 얘기해도 되니까 아하, 이 회로에서 지금 음, 브이원분의 아이원 뭡니까? 바로 이 녀석은 여기에서의 어드미턴스가 되는 거죠. 우리가 I분의 V가 임피던스였다면, 그렇죠? 어, V분의 I는 어드미턴스. 어호, 이 녀석이 어드미턴스를 지금 이 상황에서 Y라고 했기 때문에 얘는 Y가 되겠죠. 그치? 음. 그 다음에 네 번째 D로 한번 가봅시다. D는 자, 이 녀석을 영으로 했을 때, 브이투를 영으로 했을 때의 아이투분의 아이원 이렇게 됐죠. 자, 브이투를 영으로 했다. 뭐였습니까? 얘를 슉 이렇게 단락을 시켜버렸었지. 그치? 단락을 시켜버렸고요. 그때 당연히 단락을 시켰다는 건 뭡니까? 전류가 아이원 이렇게 공급이 되면 이 방향으로 갑니까? 모두가 다 이 방향으로 가는 거죠. 그러니까 이 녀석이 의미가 없어지게 돼버리고, 그치? 의미가 없어지게 돼버리고 아이원이 그대로 아이투로 여기로 흐르게 된다 그 얘기지. 그래서 이 값이 서로 같기 때문에 일이 된다. 아, 이래서 여기 Y 하나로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 그쵸? 요 녀석의 이 사단자 정수, 응? 에이비씨디의 값은 아하, 이 녀석은 일, 영, 와이 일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 그 얘기죠. 앞에서 여기 임피던스 하나만 있었을 때는 일 제트 영 일이었듯이, 어허, 요 녀석, 그쵸? 일, 영, 와이 일 비슷한 꼴을 갖고 있다 이렇게 우리가 볼 수 있겠네요. 그런데 만약에 이 녀석 여기 Y가 아니라 여기를 만약에 Z로 이렇게 표시했다, 이렇게 Z로 표시했다 그러면 어떻게, 어떻게 될까요? Z로 표시했다 그러면 이 녀석은, 그쵸? 아까 여기 이 Y였던 것이 요거 이 녀석을 어드미턴스로만 나타내주면 되니까, 그쵸? 여기를 Z분의 일로만 나타내주면 되죠. 그래서 음, 이 녀석이 이제 Y가 아닌 Z로 이렇게 표현되어 있을 때는, 아까 Y였을 때는 뭐였습니까? 여기가 Y, 어드미턴스로 나타냈을 때는 일, 영, 와이 일이었다면 여기를 이제 Z로 표현해 있다면 이 부분만 Z분의 일로 바꿔주면 되겠다 그 얘기죠. 그치? 그래서 아, 이 녀석은 그럼 Z분의 일, Y 대신에 Z분의 일로만 바꿔주면 되겠다. 뭐 같은 얘기죠. 그치? 예, 그걸 기억을 해봅시다. 이 부분 Z로 주어졌을 때. 자, 그러면 이번에는 아하, 요 녀석 우리가 알고 있었던, 자, 이 부분 독립적으로 생각을 해보면 어호, 이게 바로 지금 어, 공급이 되면서 여기에 임피던스 하나가 주어졌었던 거고요. 이 부분만을 또 독립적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면 방금 봤었던, 그쵸? 어드미턴스 하나를 달아놓은, 오, 이 두 개가 지금 이렇게 결합이 돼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치? 음, 그럴 때 이때 우리 사단자 정수를 구하는 방법은 바로 이 행렬을 이용하면, 그래서 행렬을 구한 거예요. 그치? 기본 행렬.
바로 이 사단자 정수는 이 녀석에 해당되는 행렬과 요 녀석에 해당되는 사단자 정수를 표현한 행렬, 그쵸? 그 두 녀석을 곱해주면 되겠다 그 얘기라고요. 그래서 요 녀석을 나타내준 행렬이 뭐였습니까? 바로 일 제트 영일이었죠. 그치? 음, 어허, 그러니까 여기 제트 원이라고 표현되어 있으니까 제트 원 이렇게 쓰고요. 자, 이 부분을 나타내주는 사단자 정수 행렬 뭐였습니까? 바로 일, 영 어드미턴스 일이었잖아. 근데 여기 제트 투로 표현되어 있다면 오호, 이건 제트 투분의 일 이렇게 얘기하면 된다 그 얘기죠. 이렇게 되면 아, 이렇게 표현되어 있는 전체 이 녀석의 사단자 정수를 이 행렬의 곱으로 우리가 구해낼 수 있다 그 얘기라고요. 자, 행렬의 곱 연습했잖아. 그쵸? 어떻게 했습니까? 바로 일단 자, 요 녀석하고 요 녀석을 선택해서 곱하는 거죠. 얘랑 얘랑 곱하면 일, 오, 얘랑 얘랑 곱하면 제트 투분의 제트 원이 되겠네요. 그치? 그래서 일 플러스 제트 투분의 제트 원 이렇게 얻어지고요. 그 다음 이번에는 요 녀석과 요 녀석을 선택해야지. 그러면 영과 제트 원이 되니까요. 합하면 제트 원, 그쵸? 됐고, 이번에는 얘와 얘를 선택해야죠. 그래서 영과 오호 제트 투분의 일 이렇게 되고요. 마지막 요 녀석과 요 녀석을 선택하게 되면 영과 일이어서 이렇게 표현된다 그 얘기죠. 아하, 이 녀석의 기본 행렬 얘 알고 이 녀석의 기본 행렬 얘 알면 행렬의 곱하기로 바로 이 복잡한 녀석의 사단자 정수를 구해낼 수 있다 그 얘기죠. 에이비씨디를 구해낼 수 있다. 즉 행렬의 곱만 알면 끝난다 그 얘기죠. 자, 또 한번 가봅니다. 이번에는 자, 이렇게 오호, 얘를 독립적으로 이렇게 떼어놓고 생각하고 보면 그쵸? 이렇게 생긴 거에서 어드미턴스. 자, 요 녀석 생각해보면 아, 이렇게 생긴 거에서 임피던스 둘의 곱하기를 하면 되겠다 그 얘기죠. 오호, 행렬이 이렇게 편리하네. 그래서 이때의 사단자 정수는 바로 요 녀석을 나타내 주는 게 뭐였습니까? 일, 영, 와이 일 대신에 여기가 어드미턴스 대신에 임피던스가 주어지면 여기를 뭐라고 해주면 됩니까? 얘 대신에 제트 원분의 일이다. 이렇게 표현해주면 되죠. 그치? 오호. 그 다음에 여기는 됐지? 뭐였습니까? 얘는 일, 제트, 영, 일. 그래서 이 녀석을 제트 투 이렇게 표현해서 이 녀석의 행렬의 곱만 해주면 끝난다 그 얘기죠. 자, 가봅시다. 얘랑 얘랑 이제 곱해야지. 그치? 일, 영. 그래서 일이 나오고요. 또 얘랑 얘랑 곱해야죠. 그래서 제트 투, 영. 그래서 제트 투. 그 다음에 또 얘랑 얘를 선택해야죠. 그치? 그래서 오호, 제트 원분의 일, 영. 그래서 제트 원분의 일.
그 다음 얘와 얘를 선택해서 얘랑 얘랑 곱하면 제트 원분의 제트 투, 그 다음 얘랑 얘랑 곱하면 일. 그래서 오호, 이렇게 얻어지네요. 이거 외울 필요가 없다는 얘기지. 이 두 녀석의 행렬의 곱만 이용하면 이렇게 사단자 정수가 쉽게 행렬의 곱만 이용하면 얻어지게 된다, 그 얘기죠. 자, 이제 더 복잡한, 더 복잡한 거 가봅시다. 이 녀석, 이 녀석 우리가 티형이다 보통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이 녀석도 자, 잘 생각해 보면, 자, 요, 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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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요거는 뭡니까? 바로 우리가 알고 있던, 어허, 얘는 일 제트 영일. 그래서 요 녀석 이렇게 써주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자, 요 녀석, 자, 이렇게 이 부분만 이렇게 분리해서 생각해 보면 여기 두 개 들어가고 두 개 나가면서 어허, 어드미턴스. 그러니까 요 녀석에 해당되는 것은 일, 영. 얘는 뭐라고 써야 됩니까? 제트 쓰리분의 일이라고 써야 된다는 얘기죠. 그치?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또 이 부분, 이 부분을 이렇게, 예, 우리가 또 생각해 보면 사단자에서 어허, 여기 제트 투 있는 거 이것도 역시 일, 제트 투, 영, 일로 행렬의 곱으로 표현해주면 끝난다, 그 얘기죠. 이렇게 하면 끝이야. 그래서 자, 이 녀석 썼고요. 이 녀석 썼고요. 그치? 그 다음에 이 녀석에 해당되는 행렬 요거 어, 여기에 써주니까, 그렇지. 이 녀석을 순차적으로 곱해주면 된다, 그 얘기라고. 그래서 음, 자, 이 녀석을 곱하면 먼저 얘네 얘네 둘이 곱하는 거죠. 그래서 일과 제트 원, 그 다음에 제트 쓰리분의 일을 곱하니까 이거 나오죠. 이게 되지. 그 다음에 얘랑 얘랑 곱해야죠. 그래서 영과 제트 원 됐고요. 또 얘랑 얘랑 곱하니까 영과 제트 쓰리분의 일, 오호, 됐고요. 또 얘랑 얘랑 곱하니까 영과 일 되면서 일, 이렇게 된 상태에서 이 녀석을 한 번 더 곱해줘야지 뭐. 그쵸? 자, 이것도 이 곱하기 이 행렬 곱하기로 갑니다. 자, 먼저 행과 열, 그치? 그래서 얘랑 일 곱하고 영이니까 아하, 이 녀석은 일 플러스 이 녀석만 남게 되는 거죠. 그치? 그 다음 이번에는 얘와 역시 얘를 곱해주니까 얘랑 얘랑 곱하고 얘랑 얘랑 곱해서 더한 거예요. 그걸 정리한 거야. 어, 뭐 이거, 이건 뭐 단순한 덧셈 뺄셈이니까, 그쵸? 어, 정리만 해봅시다. 자, 그 다음 이번에는 요 녀석과 얘를 곱한 거니까 얘랑 얘랑 곱해서 요거, 그 다음에 일하고 영 곱하면 영이니까 오호, 얘만 남겠죠. 그치? 음, 그 다음 이번에는 또 얘와 얘를 곱하니까 얘랑 얘랑 곱해서 요거, 그쵸? 또 얘랑 얘랑 곱해서 일이니까 아하, 그래서 최종적으로 이 녀석, 이 회로를 나타내주고 있는 사단자 정수 에이비씨디가 아, 얘가 A고 얘가 B고 얘가 C고 얘가 D겠구나. 이렇게 우리가 얻어낼 수 있다, 그 얘기죠.
자, 이 녀석을 사실은 어, 알아야 되는데요. 아는 방법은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당연히 어, 이런 꼴일 때 얘를 외우는 방법도 있고 또 뭡니까? 행렬을 이용해서 기본 행렬을 곱해서 얻어내는 방법도 있죠. 당연히 권장하고 싶은 것은 뭐겠어요? 외워야 되겠어요? 아니면 행렬을 이용해야 되겠어요? 행렬을 이용해야 돼요, 여러분들. 행렬을 이용해야 잊어버리더라도 이 녀석을 이끌어낼 수 있고 뭔가 확신이 들어요. 근데 외울 게 우리가 한두 가지야? 외우는 걸 최소화해야 되고 행렬을 통해서 아, 내가 필요하면 만들어내겠다, 이렇게 생각하는 게 일단 좋아요. 그리고 어쩔 수 없이 아, 나는 외울 수밖에 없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또 조금 이따 한번 어떻게 외울 건지 생각해보되 우선 여기에서는 행렬을 이용해서 이렇게 아, 이런 형태의 사단자 정수를 우리가 자유자재로 만들어낼 수 있구나, 이걸 기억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결론이지. 이 녀석에 해당되는 행렬, 기본 행렬 영 제트 영 일, 그쵸? 아하, 이 녀석 어드미턴스 요거 일 영 어드미턴스 일, 그러니까 여기 Z로 주어주면 이거 제트 쓰리분의 일을 써야 돼요. 그쵸? 그 다음에 이 부분 또 뭡니까? 아, 이것도 임피던스, 그쵸? 일 제트 영 일, 그거를 행렬의 곱을 이용해서 얻어냈고, 그쵸? 얘에 해당되는 것이 A, 얘에 해당되는 것이 B, 얘가 C, 얘가 D가 된다, 그 얘기지. 자, 어떻게 나왔는지 일단 기억하고요. 또 외우는 거 조금 이따가 자, 어떻게 외울 것인지도 한번 생각은 해봅시다. 우선 이렇게, 응? 아, 얻어진다고 하는 걸 기억하고요. 그 다음에 또 기억해야 될 것이, 자, 이렇게 이걸 우리가 어, T자 모양을 닮았다 그 얘기죠. 얘가 T형, T, 응? 임피던스가 있는 쪽만 우리가 쭉 생각해 보니까 이렇게 있잖아. 그래서 이 녀석이 아, T형이구나 이렇게 얘기하고요. 어, 이때 아무튼 우리는 선형인 회로를 다룬다고 했죠. 그러니까 아, 이런 선형 조건, 이런 회로에서의 선형 조건은 사단자 정수 A, B, C, D가 있을 때, 그쵸? 오호, 에이디 마이너스 비씨가 일이 된다라고 하는 거, 요거 기억을 좀 해둬야 돼요. 어? 아, 이게 선형 회로일 때 그때 에이디 마이너스 비씨가 영이 아니야, 일이라고 하는 거, 이거를 일단은 기억을 해봅시다. 뭐 증명하는 거 음, 어렵지 않지만 복잡하고 그냥 귀찮았고 별로 중요치 않아요. 그래서 그렇다 일단 받아들입시다. 그 다음에 또 이렇게 생긴 회로가 바로 대칭형일 때, 대칭 사단자망일 경우에는, 즉, 어, 뭐 여기 제트 쓰리야 대칭 축에 있으니까 상관없고요. 아, 이 둘만 그러면 서로 같으면 되겠네요. 즉 이 상황에서 대칭이라는 뜻은 제트 원과 제트 투가 서로 같을 경우를 뜻하겠지. 그쵸? 음, 그럴 때에는 바로 이 사단자 정수에서 A와 D가 반드시 같다라고 하는 것도 일단은 기억을 해봅시다. 이 녀석을 기억하면 뭔가 응용이 되고 또 뭘 잊어버렸을 때도 또 우리가 구해낼 수도 있고 이 자체로도 시험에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응? 기억을 해둬야 됩니다. 알겠죠? 자, 그렇게 해서 나왔었고요. 그래서 결국 지금 우리가 그럼 이 상황에서 자, 선생님 이거 선형회로라고 했잖아요. 그쵸? <clears throat> 그럼 선형회로 일 때는 뭐라고요? 에이디 마이너스 비씨가 일이 된다 그 얘기야. 오호? 그러면 지금 우리가 행렬을 통해서 그쵸? 어, 이 기본 행렬 세 개를 가지고 곱해서 지금 만들어낸 A, B, C, D가 여기에서도 그럼 과연 얘가 성립할 건지를 확인해 볼 수 있어요. 성립해야 돼. 왜? 우린 이거 선형회로를 다루고 있으니까. 그렇지? 그래서 실제적으로 A, 에이디 곱해보면 얘랑 얘랑 곱하는 거죠. 어, 얘랑 얘랑 지금 에이디를 곱해봤고요. 그 다음에 여기 비씨 요 두 녀석을 실제로 얘랑 얘랑 곱해서 빼보면 자, 이거 계산해볼까요? 말까요? 안 할 거예요. 이거 그냥 뭐 분배하고 뭐 응, 통분하고 해가지고 해보면 실제로 얘가 일이 나와요. 이거는 뭐 진짜 별거 아니에요. 근데 한번 아, 이런 상황에서도 에이디 마이너스 비씨가 일이 되는구나 라고 하는 것을 한번 이렇게 결론적으로 해보세요. 혹시 궁금하신 분들은 이렇게 분배하고 통분하고 해서 해보세요. 일 딱 나와요. 응? 아, 성립한다라고 하는 걸 알 수 있고, 방금 얘기했던 대로 그러면 대칭인 경우, 대칭인 경우 제트 원과 제트 투가 서로 같을 때라고 했는데 그때는 에이디가 같다고 그랬지. 그럼 이 상황에서도 같을까? 하고 보니까 자, 어, 자, 이 제트 투를 같다고 했으니까 제트 원이다. 즉 대칭으로 가정하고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어? 제트 원, 제트 원, 제트 쓰리. 그럼 여기 그쵸? 여기에다가 제트 투 대신에 우리는 이제 얘만 제트 원으로 바꿔주면 되게 되는데 봤더니 둘의 값이 어떻게 됩니까? 일 플러스 제트 쓰리분의 제트 원, 일 플러스 제트 쓰리분의 Z 똑같네. 오, 이것도 역시 성립한다는 걸 우리가 이런 예를 들어서 한번 지금 보여본 거죠. 응? 보여본 거지. 음, 알겠죠? 자, 이거 기억을 해봅시다. 선형일 조건 에이디 마이너스 비씨 일이라는 거 기억을 해야 돼요. 영 아니야. 일, 일 기억을 해둬야 돼요. 알겠죠? 그리고 대칭 구조일 때는 이 A와 D가 서로 아, 같을 수밖에 없구나 라고 하는 걸 이제 예를 들어서 한번 보여드렸고요. 자, 이번에는 이 녀석이 이건 파이 모양을 닮았죠. 파이, 우리가 그리스 문자 파이 모양, 음, 즉 여기에 임피던스, 임피던스 이렇게 있는 모양, 이 형태를 우리가 파이 모양이다 이렇게 얘기하고요. 이 상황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이 상황에서도 우리가 이 녀석 전체의 사단자 정수를 구해봐라 그러면 기본 행렬 요 녀석과 요 녀석의 기본 행렬, 그 다음에 요 녀석의 기본 행렬 세 개를 곱해주면 된다 그 얘기야. 외울 필요가 없다는 거죠, 원칙적으로. 그치? 그래서 요 녀석에 해당되는 것이 지금 그쵸? 오호, 이거 어, 어드미턴스, 그러니까 일, 영 어드미턴스니까 요거 제트 원분의 일이라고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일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이거 뭐였습니까? 아, 일 제트 투 영 일이겠네. 일 제트 투 영 일.
그 다음 요거 뭡니까? 아, 얘도 어드미턴스 일, 영 어드미턴스 요거 어, 제트 쓰리분의 일, 그 다음에 일, 이것을 역시 곱해주면 돼요. 행렬의 곱. 알겠지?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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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할 수 있잖아. 그쵸? 행렬의 곱을 통해서 얘네 둘이 곱해보면 얘 나오고, 이거 이제 안 할 거예요. 여러분들 한번 해보세요. 그 다음에 거기에다가 이제 얘를, 그쵸? 이 녀석을 또 곱해야 되겠지. 그래서 샥샥샥샥 이렇게 해보니까, 그치? 이런 결론이 얻어지더라, 그 얘기죠. 이것도 사실상 아, 이게 주어지면 이렇게 행렬을 이용해서도 어, 우리가 구해낼 수 있고요. 막상 시험 볼 때 어, 내가 이 행렬의 곱 잘 할 수 있고, 그쵸? 이 기본 행렬 아는데 난 이거는 외우지 않았어. 그러면 어, 제 생각에는 충분히 이거 해서 얘를 이끌어낼 수도 있어요. 그렇다면 확신이 드는 거죠. 그리고, 그치? 그래서 행렬을 뭔가 해봐야 돼요. 그래서 막상 어, 시험 볼 때 시간이 부족한 경우는 별로 없다. 그래서 이 방식을 정확하게 알면 이거 이끌어내서 해봐도 되고요. 또 외우는 방법도 한번 생각은 해보자고요. 응? 알겠지? 근데 우선은 아, 그렇게 해서 이 사단자 정수가 나왔다라고 하는 것을 일단 알자 그 얘기죠. 그치? 음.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렇게 파형에서 어, 요 녀석, 요 녀석, 요 녀석들의 각각의 행렬을 곱해서 최종 얘가 만들어졌고, 이제 이 녀석이 A 해당되는, 그 다음에 요 녀석이 오호 B가 되고요. 그 다음에 요 녀석이 C가 되고, 그 다음에 요 녀석이 D가 된다는 거. 응? 이렇게 받아들입시다. 아하, 응? 이렇게 나온다는 거죠. 이거 처음 강의 볼 때 이거 어떻게 한 번에 외웁니까? 그치? 못 외우지, 그치? 예, 아, 그렇게 해서 나왔구나 정도 기억을 하고요. 좀 이따 외우는 것도 한번 생각은 한번 해봅시다. 그쵸? 음, 그래서 이렇게 파형, 이형에서도 지금 우리가 각각의 기본 행렬, 알죠? 그 녀석들을 가져다가 곱한다. 이 기본 행렬, 공, 오, 자, 복습에서 한번 해볼까요? 이 녀석 뭐였습니까? 이거 기본 행렬은, 아, 어드미턴스네. 응? 일, 영, 얘는 Z분의 일, 영이었죠. 얘는 뭐였습니까? 임피던스. 응? 일, 제트 투, 영, 일이었지. 그치? 그 다음에 요거 오호 어드미턴스. 얘는 일, 영, 제트 쓰리분의 일. 오, 여기가 일이죠. 일. 그치? 일. 여기가 일이 돼야 되죠. 일. 이쪽은 둘 다 일, 일. 그쵸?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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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응? 이렇게 바뀌니까 이것들을 곱해서 우리가 아까 A가 요거였고, 그쵸? 음, B가 제트 투였고, C가 요거였고, D가 요거였다라고 하는 것을 얻어냈죠. 그럴 때 이 경우도 마찬가지지. 이 녀석이 선형회로이기 때문에 역시 선형 조건 뭡니까? 아, 이 에이디, 마이너스 비씨가 일이 된다는 거 여기에서도 당연히 성립하게 되고요. 그치? 앞으로 계속 성립하게 돼. 그쵸? 그래서 실제로도 여러분 이거 확인해 보려면 얘네 둘이 곱하고, 그쵸? 얘네 둘이 곱한 게 지금 이거죠, 그거. 그 다음에 얘네 둘이 곱해서 빼보면 이거 계산 한번 해보실 분 해보세요. 해보면 통분해서 약분하고 뭐 해보면 일 나와요. 일. 응? 일 나와. 아, 여기에서도 이게 성립하는구나 라고 하는 걸 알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얘가 대칭이라고 하는 건 뭡니까? 어차피 얘는 뭐 한 가운데 있어서 아, 얘네들만 같으면 되겠네. 이렇게 대칭 사단자망일 경우에도 역시 아, A와 D는 같구나. 확인해 볼까요? 자, 같다라고 가정하면 자, 제트 원 여기를 쓰리를 제트 원으로 바꿔버립시다. 그러면 뭐 이거 대칭이 된 거죠. 그럼 이 상황에서 제트 쓰리 대신에 제트 원, 여기도 제트 원하고 그쵸, 제트 원. 오호, 그러고 봤더니 이 A 값과 여기 D 값이 어떻게 됩니까? 같죠? 같을 수밖에 없다. 이 경우에도 성립한다 라고 하는 것을 확인해 본 거죠. 그치? 자, 그래서 어, 이 ABCD 파라메타, 전송 파라메타, 어, 여기에서 이 T형과 지금 여기 파이형의 이 공식들을 한번 요거 어, 행렬을 하는 게 일단 우선이고요. 어, 한번 외우는 거 같이 간단히 살펴보도록 합시다. 응? 자, 먼저 T형에서는 자, ABCD 파라메타는 기본적으로 이 A와 D에서는 아, 이 녀석을 일 하나씩 줘요. 일 하나씩 주고 일 플러스 하고 이 녀석의 모양이 자, 이 모양 이렇게 돼요. 그래서 이 녀석이 분자, 이 녀석이 분모에 오도록 해서 일 플러스 여기 제트 원이 분자, 제트 쓰리가 분모. 그래서 오호, 제트 쓰리분의 제트 원 이렇게 만들어주고요. 그 다음에 D도 마찬가지. 이쪽에서 얘는 이, 이렇게 되는 형태로 여기도 일을 하나 플러스 시켜줘. 응? 그리고 이 형태로 얘가 분자, 얘가 분모가 되는, 그쵸? 제트 쓰리분의 제트 투 이게 D였다는 거죠. 아, 이 방향으로 지금 여기 분자 분모. 그러니까 얘가 분모에 오는 거예요. 또 일 플러스 얘가 이 방향으로 분자 분모. 이 형태로 에이디가 결정이 되고, 오호, 그러고 봤더니 이 지금 현, 현재 이 T형인 경우는 여기 분모에 오는 것들이 다, 그쵸? 어, 제트 쓰리밖에 없네요. 그치? 분수로 이루어져 있는 거에 분모는 다 오, 제트 쓰리로 이루어져 있네. 그러니까 아, 여기 A 값도 제트 쓰리분의 제트 원 일 플러스 D 값도 일 플러스 어, 얘가 분모 분자 제트 쓰리분의 제트 투였다면 아, B도 제트 쓰리분의 제트 쓰리분의 얘는 이거 곱하기 요거, 이거 곱하기 요거, 요거 곱하기 요거. 그래서 얘랑 얘랑 곱해서, 그쵸? 또 제트 투, 제트 쓰리 곱해서 요거, 또 얘랑 얘랑 곱해서 요것을 더해준 것이 아, B를 만들어내고요. 그 다음에 C는 역시 분모, 오호, 제트 쓰리가 있고 모두가 다 분모에는 제트 쓰리고 어, 이것분에 얘는 일이 된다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기억을 해봅시다. 그 다음에 자, 파이형도 가보면요. 파이형도 지금 이렇게 파이 형태로 뭐 일, 이, 삼 이렇게 돼 있을 때, 예, 그쵸? 이게 뭐 바뀔지 모르니까 이 순서 제트 원, 제트 투, 제트 쓰리 이런 형태일 때 모양을 좀 기억을 해둬야 되는데요. 여기에서도 자, 음, 여기는 지금 없잖아. 그치? 뭐가 없기 때문에 아, 이 녀석도 일단 이, 이렇게 해서 일 플러스 여기 제트 투가 분자, 제트 쓰리가 분모, 그치? 예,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또 이번에 이렇게 하려고 봤더니 없잖아. 그치? 이게 쪽에 없잖아. 그래서 아, 얘는 이번에는 이렇게 이것도 일 플러스 얘가 분자 분모, 그렇죠? 어, 일 플러스 이게 A와 지금 D를 파이형에서 구한 방식이죠. 아, 아까하고 이 부분은 거의 일맥상통한 면이 있네요. 그치? 예, T형하고 여기에서 이거, 이거 해봐. 여기 없으니까 이거는 이제 빼고 이쪽을 하자 그 얘기지. 그치? 그 다음에 여기에서는 파이형에서는 아, 여기 에, 이 부분 임피던스 부분을 그냥 오호 여기 B에 오게 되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 이 부분은 얘네 둘이 곱한 거, 얘네 둘이 곱한 거 분의 하나, 둘, 셋을 다 더한 거 이렇게 어, 여러분들이 뭐 이 부분은 어, 참고로 하면서 자기 방식대로 해도 좋고요. 또 이렇게 해서 한번 기억을 해보자는 거지. 근데 더 권장하고 싶은 것은 역시나 뭐라고요? 행렬을 통해서 한번 곱으로 이끌어내 보는 것. 그리고 또 우리가 여기 선형일 조건 에이디 마이너스 비씨였죠. 에이디 마이너스 비씨가 영이었습니까? 일이었습니까? 일. 이렇게 이용하게 되면 만약에 내가 이거를 잊어버렸어요. 어? 그러면 뭡니까? 얘네 둘이 곱한 거에서, 그쵸? 요거 알잖아. 그치? 그러니까 A다 이거 대입하고 D다 이거 대입하고 B에다가 이거 대입해보면 이 조건으로부터 C도 사실은 알 수 있게 돼요. 그래서 이 조건을 기억하는 것이 상당히 유익하다. 이게 막 기억이 안 나. 이 조건을 이용해서도 구해볼 수 있겠다. 그 얘기지. 앞에서도 마찬가지죠. T형에서도 내가 오호 요, 요거 요거 요거는 확실하게 아는데 얘가 잘 기억이 안 나. 뭐 해주면 됩니까? 바로 에이디 마이너스 비씨가 뭐 일 요거 여기에다가 A에다 이거 대입하고 D에다 이거 대입하고 C에다가 이거 대입하면 역시 풀어주면 얘 생각해낼 수 있어. 얘 얻어져요. 어? 얘가 나와. 그럴 때를 위해서도 이런 것들을 한번 응용해 볼 수 있다. 수학적인 기법을 쓰게 되면 오호 많이 그렇게 보탬이 된다 그 얘기죠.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은 일단 이 ABCD 파라메타 이렇게 기본 행렬을 이용해서 그쵸? 이 T자까지 또 파이형까지 한번 생각해 봤고요. 이렇게 참고로 외우는 방식 이렇게 한번 해봤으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행렬을 이용해서 하는 것이 일 단이고 그 다음은 이렇게 외우는 것, 또 이런 방식까지 이용해서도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겠다는 거죠. 자, 다음 강의에서 이제 임피던스 파라메타로 넘어갑니다.